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PS 오늘의 뉴스입니다. 최대호 안양시장이 2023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러운 인물대상 시상식에 참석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최민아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네, 저는 지금 백범 김구 기념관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런 인물대상 시상식에서 최대호 안양시장님께서 수상을 하셔서 그 기쁨을 누리셨는데요. 자세한 현장 소식 함께 만나보시죠. 최대호 안양시장이 지난 30일 백범 김구 기념관에서 열린 새한일보 창간 20주년 행사에 참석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이날 최대호 안양시장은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런 인물 대상을 수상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최대호 안양시장님 모셨습니다. 네, 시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대한민국을 빛낸 2023 대표 인물로 뽑히셨는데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예, 너무 과분한 상을 받았습니다. 그동안 오직 시민만을 위해서 일해왔습니다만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앞으로 이 상을 통해서 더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도 하고 지속가능 도시 발전 안양을 위해서 정말 헌신 봉사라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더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023 대한민국을 빛낸 자랑스런 인물 대상은 정치, 경제, 사회 등 다양한 부문에서 오랜 기간 최고의 역량을 발휘하면서 사회의 덕망과 존경을 받으며 선한 영향력을 펼친 인물을 선정해 당해 연도에 대한민국을 빛낸 인물에게 주어지는 상입니다. 끝으로 최 시장은 20년 역사를 바탕으로 발전을 거듭하는 정론의 언론사가 되시길 기원하고 응원하겠다라며 축사를 전했습니다. 네, 지금까지 백범 김구 기념관에서 KBPS 최민아입니다.